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한국은행이 오는 오월 종전 삼 퍼센트로 봤던 올해 국내 성장률 전망치를 끌어올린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중국 등 주요국 성장세가 강해지며 국내 수출과 투자 회복이 예상보다 빨라졌다는 점을 반영한 것입니다. 경제계에서는 한은이 성장률 전망치를 삼 점 이에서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려놓고 앞으로 경기 추이를 지켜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추가 경정 예산 투입으로 올해 한국 경제의 아킬레스건인 민간 소비가 반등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다만 이 총재는 조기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는 시기상조라고 명확히 선을 그었습니다. 이 총재가 오는 오월 종전 경제성장 전망을 올리겠다고 예고한 것은 최근 강하게 반등한 수출 등 우리 경제에 퍼지고 있는 온기를 일단 담고 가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올해 삼 퍼센트대 성장에 안착하기 위한 핵심 변수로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미중 무역 갈등, 전 세계 경기 회복 지속이 손꼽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글로벌 경제 질서를 좌지우지하는 연방준비제도가 기후변화 위험에서 금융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 결단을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금융안정기후위원회를 설치하는 등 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연준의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의 배경에는 전대미문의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있었습니다. 기후변화를 금융 시스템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 오는 요인 중 중대한 위험으로 간주한 것입니다. 제롬 장 헤겔리 스위스리 이코노미스트는 코로나십구는 언젠가 종식되지만 기후변화는 그렇지 않다며 녹색 회복 없이는 미래의 사회적 비용은 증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기사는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매도 행진을 중단할 방침이라는 소식입니다. 국민연금은 자산 조정 차원에서 올 들어 십오조 원어치의 국내 주식을 팔았지만 동학개미라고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국민연금이 매도 주문을 더 이상 내지 않으면 주식시장 수급에 적잖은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관계부처와 증권업계에 따르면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는 이십육일 국내 주식 보유 비중과 관련한 자산조정 안건을 논의합니다. 현재 십사 점 팔 퍼센트에서 십팔 점 팔 퍼센트인 국내 주식 보유 목표 범위를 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십 점 삼 퍼센트까지 넓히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안팎의 운용 전문가들은 자산 배분 기준 변경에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일 투자정책전문위원회에서는 지금 국내 주식 보유 비중 범위를 변경해야 할 이유가 없다는 의견을 기금운용위에 올렸고, 이십사일 실무평가위원회에서도 관련 연구 용역 결과가 나온 이후에 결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 국민연금이 내놓은 중장기 자산운용 전략과 모순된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지난해 오월 국민연금은 중기 자산 배분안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국내 주식 비중을 십오 퍼센트까지 낮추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 사정에 밝은 한 관계자는 은퇴 인구 증가에 따른 국민연금 운용액 감소를 감안하면 국내 주식 매도는 어차피 불가피하다며 지금 주식을 팔지 않으면 미래의 충격이 더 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미국이 글로벌 반도체 패권 전쟁에 방아쇠를 당겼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반도체 산업의 자존심 인텔의 입을 빌려 아시아 의존도를 낮추고 본국 생산시설을 확충할 것이란 의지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석유, 전략 무기로 불리는 반도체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미국이 본격적인 행동에 나섰다는 평가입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업체인 미국 인텔의 팻 겔싱어 대표는 이십사일 온라인 미디어 브리핑에서 파운드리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전격 선언했습니다. 황철성 서울대 석좌 교수는 한국과 대만이 세계 반도체 제조 기술의 패권을 가져올 수 있었던 건 미국 정부의 무관심이 크게 작용했다며 미국이 자국 반도체 육성에 나서고 있어 한국 기업엔 매우 큰 도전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